속담 받아쓰기 1회. 티끌 속의 구슬. 티끌 속, 의, 속의, 구슬. 티끌 속에 있는 구슬은 잘 보이지 않는다. 티끌 속의 구슬, 속뜻. 세상에 알려지지 못한 뛰어난 사람.
그 사람은 조용해서 눈에 안 띄지만 실력은 최고야. 완전 티끌 속의 구슬이지.
받아쓰기 시작. 티끌 속의 구슬. 티끌 속의 구슬. 티끌 속의 구슬.